안녕하세요. 가구싶다티비의 송사장입니다. 저희가 우드슬랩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눴는데요. 지금까지 우드슬랩에 대한 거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 가로 길이에 대한 설명, 몇 인용, 몇 인용 이거에 대한 설명, 폭에 대한 설명, 이것도 뭐 오백이냐 육백이냐 칠백이냐 가로에 대한 거, 폭에 대한 거 했는데 높이가 빠졌더라고요. 높이에 대한 설명, 어, 테이블 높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용도가 달라지잖아요. 네, 거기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높이만 가지고 컨텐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식탁, 컴퓨터 책상, 뭐 다이닝 테이블, 우리가 앉아서 사용하는 일반 입식 테이블의 높이는 대부분 칠백이십에서 칠백오십입니다. 저희는 칠백오십으로 제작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사람이 앉았을 때 바닥에서 엉덩이까지의 일반적인 높이가 사백오십 정도가 됩니다. 우리 종아리의 길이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그렇게 되면 몸이 이렇게 앉았을 때 옆으로 해서 팔이 이렇게 팔꿈치가 구십 도가 되는 편안한 정도의 높이는, 이 테이블까지의 높이는 칠백이십에서 칠백오십 정도입니다. 그 다음 요즘 바도 많이 이야기하시잖아요. 창가 쪽에 있는 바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서서 쓰는 스탠딩 테이블을 한다든지, 이런 바를 할 때는 일반적인 높이가 구백오십 혹은 천오십 요 정도 됩니다. 근데 구백오십을 더 많이 사용해요. 의자 엉덩이 높이가 육백오십짜리를 쓰면 바 높이 구백오십을 쓸 때 딱 맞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낮아지는 아일랜드 식탁 있죠. 아일랜드 식탁은 일반적으로 싱크대랑 높이가 거의 같은데요. 싱크대 높이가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사이 됩니다. 요건 가정마다 또 아니면 뭐 아파트에 빌트인 되어 있는 아일랜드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통 팔백오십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의자를 쓸 거다, 그럼 오백오십짜리 의자가 돼야 돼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엉덩이 높이가 오백오십인 의자는 없습니다. 아일랜드에 맞춰 쓰게끔 나오는 기성 의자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쓰냐? 유압식으로 높낮이가 되는 바 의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목재 의자 엉덩이 높이가 육백오십이나 칠백오십짜리 바 의자들은 기성품이 있거든요. 그 밑에를 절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면부터 엉덩이까지의 높이를 오백오십으로 맞추면 아일랜드에서 쓸 수 있는 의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일랜드 바는 한 팔백오십 정도. 낮은 것도 있죠? 낮은 건 뭘까? 소파 테이블. 네, 소파 테이블. 소파 앞에 놓는 것들은 보통 무릎 정도의 높이를 씁니다. 무릎 정도 높이 쓰기 때문에 사백오십 전후가 되고요. 좌식 테이블. 좌식 테이블은 아까 엉덩이부터 테이블까지가 삼백이라 그랬죠? 그래서 좌식 테이블도 삼백에서 한 높은 게 삼백오십 정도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쓰는 건 칠백오십이에요. 네, 바 높이로는 제일 높은 거 천오십을 쓰고 보통은 구백오십 씁니다. 그리고 아일랜드는 팔백오십. 자, 소파 테이블은 사백오십, 좌식은 삼백에서 삼백오십. 이렇게 높이를 보시면 돼요. 이게 사람 몸의 인체 구조에 따른 자연스러운 높이인 겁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 포인트는 의자 엉덩이와 테이블 탑까지의 높이는 삼백 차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테이블에 맞는 의자 고르실 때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드슬랩에 대해서는 저희가 길이, 폭, 높이 정리해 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구싶다티비의 송사장이었습니다.